월요일 이 시간 함께하는 박태훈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키 여러분의 고민을 면밀히 살피는 천리안 박태훈입니다.
네. 자, 오늘은 노후 준비 시 반드시 체크해보고 준비해야 되는 네 가지에 대해서 알려주신다라고 하셨어요. 네 가지나 돼요?
네, 햇님.
네.
혹시 노후 준비를 할 때 반드시 체크해서 준비해야 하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지금 딱 연금입니다.
네.
연금.
네. 물론 연금이 노후를 준비를 하- 위한 가장 기본이기도 하지만 연금만 준비를 한다고 해서 노후 준비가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연금 외에도 꼭 점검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은퇴 후 소득이 따로 없는 상황인데 주택담보대출금을 계속 갚아야 된다면 부담이 될 수가 있겠죠.
네.
또 노후에는 건강 때문에 예상치 못한 의료비가 들 수 있어서 이 부분도 준비가 필요한데요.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분, 부분을 놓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노후 준비 시 꼭 체크해보고 준비해야 되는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는 거주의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고요.
음.
두 번째, 부족한 연금액을 보완을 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의료비 준비. 그리고 네 번째, 비상금 확보입니다.
대부분 저만 그랬던 게 아니라 노후 준비하면 연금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네.
전문가님이 알려주신 이 네 가지 미리 꼭 체크를 해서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동키분들도 나는 과연 이 네 가지가 제대로 잘 준비돼 있는지 하나씩 체크하면서 방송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전문가님이 직접 상담하신 사연을 먼저 듣고 올게요. 방송에 맞게 재구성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이천에 살고 있는 오십이 세 직장인입니다. 저희 생산팀은 매일 돈키호테를 청취하고 있는데 사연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은 도움을 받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사연을 드립니다. 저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한 두 딸이 있습니다. 어려운 가정 환경에서도 이렇게 바르게 자라준 아이들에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걱정거리가 생기더라고요. 에, 그래서 제게 꿈이 있다면 노후에 아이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건데 저의 노후 플랜을 세워주시면 정말 열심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사연자분은 나이 들어서 자녀분들께 짐이 되지 않는 그런 목표를 세우고 계신 것 같아요. 일단 사연자분의 상황이 어땠는지 구체적인 상황을 좀 알려주세요.
네. 이십 년 전에 이혼을 하셔서 어린 아이들을 혼자 키우는 게 무척 힘드셨던 것 같아요.
네.
엄마 없이 컸다는 말 안 듣게 하려고 투잡, 쓰리잡 뛰면서 애지중지 키우셨다고 합니다.
네.
아이들 대학까지 다 교육시키면 끝이라고 생각해 왔는데 둘째까지 모두 졸업을 시키고 나니까 이제는 노년에 혹시라도 자녀들에게 짐이 되진 않을까 걱정이 되신다고 해요.
은퇴까지는 이제 팔 년밖에 안 남았는데 대출은 너무 오래 남은 데다 국민연금도 팔십만 원 정도로 낮아서 지금부터 노후 준비, 노후 자금을 준비하는 게 너무 늦은 건 아닌지 걱정이 많으셨어요.
네, 오십 세가 넘으셨으니까 그런 걱정하실 것 같고, 일단 사연을 들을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건 정말 열심히 살고 있는 동키분들이 참 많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연자분도 일단 생활력이 굉장히 강하신 것 같고, 그렇다면 상담을 통해서 사연자분의 노후 플랜은 어떻게 잡아주신 거예요?
음, 제가 노후 준비를 고려할 때 가장 먼저 준비를 할, 해야 할 게 첫 번째 거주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사연자분의 경우에는 삼십 년 상환 중에서 지금 팔 년 정도 상환이 된 담, 주택담보대출이 있었습니다.
네.
은퇴 시까지 대출 상환을 모두 끝내면서 거주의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게 되면 소득이 줄어드는 제이의 소득활동 시기에 고정지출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고요. 또 연금 개시 시점에 주택연금을 더해드리면서 부족한 연금을 보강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노후 준비를 위한 첫 번째 준비 사항이 거주 문제라고 했는데, 이 거주 문제와 관련해서는 일단 은퇴 전까지 대출 상환을 마무리하고 은퇴 후에는 주택연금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한다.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다음은 연금액에서 좀 더 부족한 부분을 개인연금을 준비해서 보강을 해드릴 거고요. 연세가 드실수록 의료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보험을 잘 점검을 해서 준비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목돈을 만들어서 비상자금을 확보해드리고 보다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리는데 초점을 맞췄어요.
네, 그러니까 전문가님이 말씀하신 노후를 위해 준비해야 할 네 가지를 모두 다 해결을 해 주신 거예요.
네.
그런데 이게 다 준비가 될까 걱정부터 일단 앞서거든요.
네.
이걸 준비하려면 우선 전문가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현금 흐름부터 또 챙겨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laughs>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laughs> 네.
사연자분의 수입은 삼백팔십만 원이고요. 매년 상여금이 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 수입 활동 가능 기간은 지, 어, 지금 직장에서 팔 년 정도 남아 있었어요.
네.
고정 지출은 대출금 오십오만 원, 관리비가 삼십만 원, 보험료 사십만 원, 생활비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이 들고요.
네.
유동적 지출은 이십오만 원으로 지출 합계는 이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수입에서 고정 지출을 뺀 차액 백십만 원과 매년 오백만 원의 여유 자금이 있지만 작년까지만 해도 둘째가 대학생이어서 여유 자체가 없었어요.
네, 일단 지금 현금 흐름 분석해 주신 걸 들으니까 지금까지 다른 사연자 분들에 비해서는 좀 심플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아닌가요? <laughs> 그동안 너무 복잡한 분들을 제가 많이 봤나?
이거를 이제 <laughs> 이 부분을 조금 어, 고정 지출과 이런 지출들을 이렇게 묶어서 해놨기 때문에 좀 간단해 보일 수는 있죠.
아, 그렇구나.
네.
또 제가 괜히 이렇게 또 저도 분석한다고 같이 했다가 일단 전문가님만의 방식으로 당연히 이제 현금 흐름을 또 체크를 해주셨어요. 저희가 오늘은 과연 노후 준비를 위해서 우리가 꼭 준비해야 할 네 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주거 문제라고 하셨어요. 자, 두 번째가 당연히 또 건강과 관련된 보험 말씀을 해주셨고, 또 세 번째, 아, 제가 연금을 빼먹었나요? 두 번째가 연금인가요?
네, 연금입니다.
네, 두 번째가 연금이고 세 번째가 의료비 문제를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의료비와 관련된 건 당연히 보험이겠죠. 그리고 네 번째 비상금 확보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노후 준비하면 연금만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늘 저희 이 부에서도 계속해서 이 이야기 이어나갑니다. 자, 저희가 일 부에서 노후 준비 시 반드시 체크해보고 준비해야 되는 네 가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게 한 가지가 아니라 네 가지인데 네 가지 중에서도 단 한 가지도 빼놓으면 안 된다는 걸 조금 알게 됐고요. 일단 사연자분의 사례를 통해서 저희가 함께 들어보고 있어요. 박태훈 전문가가 오십 대 아버님의 사연을 듣고 일단 현금 흐름을 분석을 해주셨거든요. 이제부터는 사연자분의 완벽한 또 안정적인 노후 준비를 위해서 어떤 준비에 들어갔는지 세세하게 알아볼 텐데, 그 전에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궁금한 점이 있다, 나도 알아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은 망설이지 마시고요. 열두 시 생방송 끝나기 전까지만 샵 공구구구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박태훈 전문가가 방송 끝나자마자 친절하게 또 세심하게 <laughs> 알려드릴 겁니다. 망설이지 말고 샵 공구구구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일단 사연자분의 노후 준비 어떻게 시작이 됐는지 알려주세요.
네, 제가 일 부에서 노후 준비 시 꼭 체크해보고 준비해야 되는 네 가지인 첫 번째 거주 문제 해결, 두 번째 부족한 연금액 보완, 세 번째 의료비 준비, 그리고 네 번째 비상자금 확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먼저 의료비 문제이면서 고정지출의 일부분인 보험을 좀 살펴봤습니다. 보험료 사십만 원 중에서 삼십만 원이 사연자분의 보험료였어요. 종합보험에서 실손의료비를 포함한 금액이 십칠만 원이고 암보험 오만 원, 최근 가입한 종합보험이 팔만 원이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실손의료비를 포함한 종합보험은 가입한 지 십오 년이 지났지만 모든 특약이 삼 년 갱신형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사 세대 실손의료비 삼만 원으로 변경을 했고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암보험은 납입기간이 삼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요. 팔십 세까지 오천만 원이 가입돼 있어서 유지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불필요한 보험은 과감하게 정리를 하고 또 꼭 필요한 보장들로만 채워주신 거네요.
네.
그리고 최근에 가입한 종합보험이 있다고 하셨죠?
네, 최근 추가로 가입한 종합보험은 이십 년 주기로 갱신이 되기 때문에 손해가 적은 현재 시점에서 좀 정리를 했고요.
네.
사연자분에게도 필요한 뇌심장에 대한 진단비와 수술비, 간병비, 그리고 운전자 보험을 추가해서 십사만 원으로 보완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총 보험료는 기존 삼십만 원에서 십칠만 원으로 십삼만 원 정도 줄여드렸습니다.
네. 뭐 이미 조금 괜찮게 준비된 보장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잘 채워주신 데다가 갱신에 대한 부담까지도 없애주셨는데 보험료는 어, 많이 줄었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한 달 보험료 중에서 십만 원 정도는 자녀분들의 보험료였나요?
네, 맞습니다. 자녀분들의 보험은 삼십 세 만기로 되어 있었어요. 각각 실손의료비를 포함해서 오만 원씩 가입되어 있었는데 실손의료비와 종합보험을 뭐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로 팔만 원씩으로 변경을 해드렸어요.
네.
상담할 때 자녀분들도 같이 상담을 했는데 고맙게도 아버지의 노후 준비 기간을 본인들이 돕겠다면서 보험료는 본인들이 내겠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정말 좀 보기 좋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보험을 정리하면서 소정의 환급금이 칠백만 원 정도 발생을 했는데요. 카드 할부금을 모두 정리하면서 고정 지출을 좀 깔끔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그동안 보험료로 나가던 사십만 원의 고정 지출이 이십만 원 이상 이제 줄어들게 된 거고, 이 말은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비용이 더 늘어났다는 거네요.
네, 이렇게 매월 남은 백삼십만 원과 매년 발생되는 성과급 오백만 원을 활용해서 대출 상환과 연금 목돈 만들기를 할 건데요.
네.
우선 성과급 오백만 원씩은 비상자금으로 확, 확보를 해가려고 해요.
네.
특별한 이벤트가 없다면 그대로 모아서 대출 상환에 사용할 예정인데요. 팔 년 뒤가 되면 원금만 사천만 원이 돼요. 대출 잔액은 육천육백만 원이라서 퇴직금 이천여만 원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함께 상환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백삼십만 원의 여유 자금을 연금 준비에 백만 원, 그리고 목돈 마련에 삼십만 원으로 나눠서 준비를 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일 차 상담이 끝나고 첫째 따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어떤 일로 직접 따님이 전화를 주신 건가요?
어, 이제 둘째랑 상의를 해봤는데 평소 아버지한테 생활비도 못 드리고 해서 앞으로 아버지께 두 따님이 매달 오십만 원씩, 그러니까 총 백만 원씩 드릴 테니까 노후 자금을 추가로 준비해 줄 수 있냐는 전화였어요.
네. 네.
하지만 좀 현실적으로 자녀분들도 미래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결혼도 해야 되고 이런 준비 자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 인당 아버님께 드리는 생활비로 이십만 원씩, 그리고 앞으로 오 년 정도만 좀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사연자분의 경우 매월 남는 백칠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을 목돈 마련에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어, 따님들이 정말 너무너무 기특합니다. 자, 그러면 목돈 마련 어떤 솔루션을 또 제시해 주셨을까요?
네. 네. 칠십만 원씩 오 년을 모으고 오 년을 거치를 해서 십 년 뒤에 목돈을 찾으려고 합니다.
네.
원금은 사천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십 년 후에 목돈은 어, 오천이백만 원 정도로 세금 없이 준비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약 천만 원 정도 불어나기 때문에 비과세 상품이 아니라면 세금만 백오십만 원가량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목돈을 만드는 경우엔 세금을 안 내는 비과세 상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네. 어, 천만 원 이자에 백오십이 이자다라고 하시니까 우리가 무조건 비과세 상품을 장기적인 목돈 마련에는 꼭 선택을 해야겠네요.
네.
자, 일단 장기저축으로 목돈을 만드는 경우에는 이자도 높아지면서 그에 따라서 세금도 올라가기 때문에 비과세 상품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는 점 동키분들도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동키분들 중에서 그럼 비과세 상품 어떤 게 있고 목돈 만들게 할 때 활용할 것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샵 공구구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사연자분의 이제 나머지 백만 원으로는 어떻게 연금을 준비해 주셨어요?
음, 십 년간 백만 원씩 납입하고 오 년을 거치 후 육십칠 세부터 연금을 개시를 하려고 합니다.
네.
납입 원금은 일억 이천만 원이지만 최저 연금 기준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가량 됩니다. 매월 팔십오만 원을 종신토록 지급받을 수 있고요. 연금 소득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사연자분이 받으실 연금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국민연금 팔십만 원, 주택연금 육십오만 원, 개인연금 팔십오만 원으로 총 이백삼십만 원이 됩니다.
사연자분이 처음에는 상담 전에는 노후에 국민연금 팔십만 원밖에 없으셔서 무척 불안하셨을 텐데 이렇게 전문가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이제는 총 이백삼십만 원이나 되는 연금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 정도면 정말 만족을 하실 것 같은데 여기에 전문가님이 얘기를 하신 노후 준비를 위해 고려해야 할 네 가지도 함께 해결이 된 거잖아요. 다시 한번 그러면은 정리를 좀 해주세요.
네. 첫 번째로 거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출 상환을 모두 끝마쳤죠.
네.
그로 인해서 은퇴 이후 대출 상환에 대한 부담을 줄이게 됐고요. 주택연금도 활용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족한 연금액을 보완을 해드렸는데 국민연금 팔십만 원에 개인연금 팔십오만 원, 주택연금 육십오만 원을 준비해드리면서 이백삼십만 원이 됐죠. 그래서 부족한 연금액을 보완을 좀 해드렸습니다.
네.
세 번째, 의료비 준비는요. 필요한 보장과 불필요한 부정을, 보장을 체크를 해서 보험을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의료비 부담을 해결해드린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상, 비상금 확보는 목돈이 필요한 경우를 대비, 대비를 해서 연금액 외에 비상자금으로 오천만 원가량 만들어 드렸는데요. 한정된 시간과 한정된 비용을 잘 분배를 해서 준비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지만요. 그렇다고 아예 불가능한 것은 아니니까 동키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꼼꼼하게 잘 챙겨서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뭔가 마무리 말씀이 너무 와 닿습니다. 꼭 제가 드려야 될 말씀인 것도 같고 <laughs> 정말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꼼꼼하게 잘 챙겨서 준비하시면 돼요. 자, 오늘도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래서 전문가가 필요한 거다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어려운 상황이어도 각자의 상황을 또 꼼꼼하게 분석해서 거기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기해, 제리, 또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은퇴 이후 연금이나 거주 문제 같이 노후 준비를 하다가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좀 예상을 하시고 준비를 미리미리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박태훈 전문가와 함께 여러 가지 도움되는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 또 기다리고 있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송 중에 상담해드리는 내용은 청취자 여러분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 같은 판단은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